근데 솔직히 이 덱으로는 3승도 못할 것 같은데 영승하고 돈에 땡기자.
모험을 떠나볼까요?
형 겉으로는 아니라고 해도 속으로는 끌리지?
내가 여길 어떻게 온 거지?
냉혈 좋다. 데자뷔로 냉혈 그냥.
볼까?
이 데자뷔로 냉혈 이번 게임에 내가 낸 주문 발견할 수 있잖아. 너 죽었어. 그냥 죽었어 아주 그냥.
모험을 떠나볼까요?
나이스. 냉혈. 데자뷔. 냉혈. 요호! 요호! 오호호호! 요호호! 오호호! 냉혈 내가 어떻게 발견했지? 요 콤보! 좋았어. 요걸로다가 냉혈 발견해가지고 데자뷔로 따라 사사사사. 아, 또 Trolden 올라가겠네. 지겨운데 이제 Trolden 올라가는 거. 혹시 클립 닦고 뭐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이런 거. 뭐 이런 그림 제 방송에 좀 많이 나오거든요. 너무 많이 하면 다른 사람이 그만큼 못 올라가서 자리 차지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